세탁기와 건조기 세트 상품 알아보고 계신가요? 가격대가 높아서 고민이시라면 오늘 이 영상 절대 놓치지 마세요. 오늘은 요즘 세탁기와 건조기 시장에서 역대급 미친 할인을 하고 있는 삼성전자의 대표 명품 가전이죠. 삼성 비스포크 그랑데 AI 세탁기 24kg와 건조기 20kg 세트, 여기에 직렬 설치 키트까지 포함된 제품이 최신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세트 상품이면 더 비싼 거 아니야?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현재 무려 52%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삼성 비스포크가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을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고 또 중요한 할인 정보 빠르게 체크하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인기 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345만 8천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상시 할인을 무려 127만 9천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쿠폰 할인 26만원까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쿠팡 와우 회원이시라면 와우 전용 할인 28만 3,270원까지 적용하면 무려 163만 5,730원에 구매할 수 있는데요. 반값으로 세탁기와 건조기를 득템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남들보다 무려 182만원이나 아낄 수 있는 역대급 가격이죠. 할인만큼 주목해야 할 혜택은 바로 쿠팡과 삼성의 제휴로 삼성전자 전문기사가 직접 무료 배송과 설치까지 원스톱으로 해결해준다는 점이에요. 여러분도 오프라인 매장에서 가전을 구매할 때 배보다 배꼽이 더 큰 배송비와 설치비를 겪어보셨을 거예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판매량이 많아 할인 변동이나 재고 소진이 빠르게 되는 편이라 구매 계획이 있으시다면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는 지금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 가시길 바랍니다. 세탁기와 건조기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가장 큰 고민은 분리형이냐 세트형이냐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세탁기와 건조기를 모두 구매할 경우 세트형 제품을 구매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크게 세 가지 이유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개별로 구매하면 금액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세탁기와 건조기를 세트로 적합하는 경우 금액이 더 저렴해집니다. 개별로 살 경우 직렬 연결하는 부품비와 배송비 및 설치비가 중복으로 발생할 수 있어 세트형 제품이 가격 면에서 훨씬 메리트가 있습니다. 둘째, 크기가 안 맞을 수 있습니다. 개별 제품일 경우 직렬 즉 세로로 놓게 되면 높이가 상당히 높아지기 때문에 상부 공간 높이가 부족해 설치가 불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세트형 상품의 경우 stacking 부분도 필요 없도록 되어 있어 개별형보다 높이가 8cm 정도 낮습니다. 셋째, 사용에 불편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세탁기와 건조기 개별 제품일 경우 조작부가 상단에 있습니다. 개별 제품을 직렬로 설치 시 건조기의 조작부는 상단에 있어 손이 닿지 않을 수 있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세트형 제품들은 어떤 것이 있나 궁금하실 겁니다. 세트형 중 가장 인기 있는 두 제품은 삼성 비스포크 그랑데 AI와 LG 트롬 오브제 컬렉션 워시타워가 있습니다. 요즘 드럼 세탁기의 경우 빨래는 다 깨끗하게 되지만 드럼통이 얼마나 청결하게 유지되는지가 중요합니다. 삼성 비스포크 그랑데 AI의 경우 70도 고온수가 고속으로 회전하여 세탁조를 청소하고 초강력 워터샵을 도어 프레임까지 세척하여 통관리가 깨끗하게 됩니다. 또한 세탁기의 진동 소음이 얼마나 조용한가도 중요합니다. 그랑데 AI는 진동감지 센서 2단 댐퍼로 진동과 소음을 줄였습니다. 건조기의 경우에는 옷감 손상 없이 얼마나 건조가 잘 되느냐가 관건인데 그랑데는 AI 자연 건조로 옷감 손상이 적습니다. 건조 후 습기가 남아있으면 세균 번식이 될 수 있는데 그랑데 AI는 고온 건조 바람으로 습기를 제거하여 건조기에서 꿉꿉한 냄새가 나지 않습니다. 또한 AI 맞춤 세탁 버블로 더 깨끗하게 환경을 생각해 미세 플라스틱 발생량을 60% 줄였고 에너지 소비 효율 1등급, 반려동물을 위한 펫 케어, 마이크로 안심 필터로 더 위생적입니다. 여기까지 세탁기와 건조기 구매에 도움이 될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세탁기 건조기 세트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세탁기와 건조기 세트를 52%나 할인된 금액으로 구매할 수 있는 찬스, 이건 망설일 필요가 없죠. 지금 바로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확인해보세요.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놓치지 마시고요.
할인폭이 변동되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빠르게 시간도 돈도 아끼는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